네, 오랜만에 산스장을 갔다 왔습니다. 일단 헬스장은 이제 다 만료가 돼서 산스장에서 운동을 하든 공원에서 운동을 하든 운동을 어떻게 할 건지 정해지기 전까지는 산스장을 메인으로 해볼까 합니다. 네, 운동 시작 전에 오늘은 어깨랑 삼두하는 날인데요. 네, 시작하기 전에 요거 이름이 뭔지 모르겠는데, 네, 어깨 풀어주는 운동, 준비 운동으로 해주고요. 그리고 밀리터리 프레스를 소녀 무게로 오 세트 진행을 했습니다. 어깨에 통증이 계속 있어서 어깨는 많이 못했고 곧바로 삼두로 넘어갔습니다. 저 뭐냐 narrow push-up이랑 이거 standing triceps extension이죠. 네, 요걸로 몸을 풀어줬습니다. 그 다음에 lying triceps extension 오 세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여기 확실히 산스장이 헬스장보다는 운동하기가 많이 열악하기는 해요. 네, 이것도 어, 헬스장 같으면 벤치나 이런 데서 쉽게 할 수 있는 건데 여기가 따로 삼두를 할 수 있을 만한 데가 없어서 벤치프레스 하는 데에서 저렇게 열악하게 했는데, 이게 나름 저 벤치 기둥이 어, 팔꿈치가 안 벌어지게 이렇게 교정을 해주는 역할도 하더라고요. 원래 삼두 할 때 저 팔꿈치가 무의식적으로 굉장히 많이 벌, 벌려지거든요. 근데 저 기둥이 딱 있으니까 팔꿈치 안 벌리고 할 수 있게끔 도움이 되더라고요.
이제 일곱 시만 돼도 어둑어둑해지네요. 아, 며칠 전까지만 해도 여덟 시 반 돼도 밝았는데 일곱 시 좀 넘어가니까 어둑어둑해지네요. 일단 오늘 운동을 좀 뭔가 두서없이 했는데, 아, 이거 좀 계획을 좀 세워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일단 나온 김에 공원 가서 러닝도 좀 해볼게요. 러닝을 한 육 킬로미터? 칠 킬로미터 정도? 아, 뛸 수 있을 때까지 한번 뛰어볼게요.